Baaam! 자, 시작합시다. 자, 오늘 to부정사가 만드는 주요 구문이라고 해서 마지막에 이제 그 부사적인 용법인데 우리가 숙어처럼 암기하는 게 나은 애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했잖아. 거기를 정리하는 편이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좀 갑시다. 이전 거 복습했다고 생각하고요. 가정법 같이 했다고 생각하고, 자, 문장을 길어지게 만드는 요소들이 있는데 구 때문에 길어지고 준동사, 절 때문에 길어지고, 그리고 비교급과 특수구문을 공부하면 이 책 다 배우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그랬을 때 준동사라는 건 가짜 동사로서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가 있는데 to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다 쓰이고 동명사는 명사로만 쓰이고 분사는 형용사로 쓰이고 이제 부사로 쓰이는데 걔네들을 어려운 용어로 뭐라고 한다고 했죠? 분사구문이라고 했고 분사구문은 조금 이따 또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부사적 용법을 했는데 부사적 용법 암기라고 했죠? 첫 번째 따라해봐. 목적. 목적이라고 내가 말하면 하기 위해, 하기 위해는 끊는 게 어, 해석할 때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결과가 있었죠? 그 결과 뭐뭐 하다, 뭐 grow up, wake, leave 다음 to부정사 나올 때 결과로 해석한다라는 건 좀 교과서적이고 사실 문맥에 따라서 뭐 음, 상황에 맞게 문, 그 결과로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었고 only to부정사 오직 뭐뭐 하기 위해도 있었지만 결과도 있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하기에 뭐 그런 거 있었죠? 근데 어, 사람 성격 형용사랄지 감정 형용사 이런 거 나왔다 이거. 그러면 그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분. 해서 했기에, 그죠? 이렇게 해석했었고 must be, cannot be 하다니 이렇게 해석했으면 될 거고, 자, 마지막 숙어를 보면 되겠다라는 거죠. 칠 번 봅시다. 자, 첫 번째로 보면 얘나 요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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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봤지? too to 용법. 해석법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걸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몇 가지라고? 두 가지. 첫 번째는 너네가 알고 있는 거. 너무 형용사나 부사해서 뭐뭐 할 수 있다 없다? 없다야. 부정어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것도 역시나 원인 결과 표현 아닌가? 야, 걔가 너무 빨라서 쫓아갈 수가 없다. 또 원인 결과로 나타낼 수 있는 표현입니다. 얘도 되지만 두 번째 뭐도 되냐면 얘도 돼요. 너무 너무 형용사나 부사하다라고 읽으세요. 그 다음에 봐봐. 이 to부정사가 얘네를 꾸며주듯이 해석할 수 있겠지? 어? to부정사가 명사가 아닌 얘네를 꾸며준다고? 그럼 부사적으로 쓰인 거 맞죠? 그래서 하기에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너무 뭐뭐하다. 뭐뭐 하기에.
됐죠? 이런 하기에라는 말을 붙여도 된다라는 거야. 그는 너무 빠르다. 따라잡기에 이렇게. 너무 빨라서 따라잡을 수가 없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알겠니? 두 가지 다 알고 계세요. 어, 자, 두 번째 갑니다. 지울게. 두 번째는 enough거든. enough. 뭐라고? enough인데 한번 써보세요. 형용사나 부사가 먼저 나옵니다. 그 다음 enough를 쓰시고 선생님, to부정사 어디 있어요? 지금 쓸 거야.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오는 형태다라는 거야. 이때 해석법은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 동사를 하기에, 하기에 혹은 뭐뭐 할 만큼, 동사 하기에 동사 할 만큼 충분히 머시기 하다 이렇게 가면 돼요. 동사 하기에 동사 할 만큼 충분히 머시기 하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충분히 머시기 하다, 충분히 길다, 충분히 멋있다, 충분히 비싸다. 뭐 하기에, 뭐 할 만큼 이렇게 붙이시면 돼. 됐니? 어, 내가 방향은 이렇게 썼지만 여기까지 읽으시고 뭐뭐 하기에 뭐뭐 할 만큼 붙여주시면 됩니다. 됐지? 세 번째 갈게요. 아, 내가 일 번이라고 써놨네. 이 번인데 뭐 이런 실수야. 됐지? 바로 삼 번 갑니다. In order to 부정사가 뭐였어? 뭐뭐 하기 위해였어요. So as to 부정사가 뭐였어? 뭐뭐 하기? 그런데 그 so as to 부정사가 떨어져 있었나 붙어 있었나? In order to 붙어 있었잖아. So as to도 붙어 있었지. 근데 지금 할 건 so as to가 분리돼 있어. 떨어져 있다고. 자, 달라요. 형용사나 부사. 자, 비교를 해주셔야 됩니다. So as to 부정사가 뭐 할 때는? 붙어 있을 때는 in order to 부정사랑 같다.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라는 거였어. 됐니? 근데 지금 이거 하는 거죠. 얘는 너 so that 구문 들어봤나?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 하다. 들어는 봤냐? 그 뒤에서 할 거야. 뒤에서 할 건데 걔랑 똑같아요. 너무 형용사나 부사해서 끊고 결과적인 느낌으로 원인 결과야. 앞이 원인이고 뒤에 결과란 말이야. 어. 그 결과 뭐뭐 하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됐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다. 이 세 가지인데 어, 부정어가 나왔을 때 조금 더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거든요. 그 조금 이따 마지막 문장에서 보도록 하고, 자, 여기까지 합시다. 세 가지 했거든요. 처음에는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거 중학교 때 많이 들어봤던 거죠. 근데 너무 뭐뭐하다. 동사 하기에 이렇게 해석되기도 해. 음. 그다음 두 번째는 enough가 있었죠. 어. 자, 근데 여기서 아우, 내가 좀 깜빡하고 넘어간 게 있어. 너무 중요한 게 있거든요. 다시 한번 좀 적어볼게. 우선 복습부터. So as to가 붙어있으면 하기 위해. 근데 떨어져 있으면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 하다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So that 구문이랑 해석이 똑같아요. So that 구문이 뭔지는 나중에 또 할 겁니다. 그런데 내가 아까 전에 너무 중요한 거 못했다고 했죠. 별표 치세요. 두 번째 enough, 거기에서 나와야 했던 겁니다. 내가 아까 전에 enough 붙어 썼어? 형용사나 부사 붙어 썼어? 그치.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써볼게요. 해석은 동사 하기에 할 만큼 충분히 머시기 하다. 그냥 여기까지 읽어. 충분히 머시기 하다. 뭐뭐 하기에 뭐뭐 할 만큼. 근데 여기다가 이 말을 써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밑줄을 그어봐. 문법 포인트. enough가 시험에 나오면 딱 하나 나오거든? 몇 개 나온다고? 하나. 그게 뭐냐면 enough의 위치가 시험에 나와요. enough는 위치다. 이런 이상한 말 한번 써볼게요. enough가 시험에 나온대. 뭐가 나온다고? 위치만 시험에 나와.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예를 들어볼게. 한국말로 해볼게. 너는 충분히 이뻐. 너는 예뻐. 뭐 이런 말 하고 싶은 거야. 그럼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영작할 때 어떻게 해요? 영어로 발로 탁 쳐넣습니까? 그 원어민이죠. 우리 한국인들은 어떻게 해야 돼? 한국어를 떠올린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어, 파파고를 돌립니다. 아주 그냥 어쨌든 한국어를 떠올린 다음에 영작을 하잖아. 그래서 아, 한국말도 써볼래? 이게 왜 그럼 시험에 나오는지를 설명해 주려고 하는 거야. 그럼 한국인들은 보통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영어로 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모국어가 한국어니까요. 그때 이렇게 하는 거죠. 아, you 한 다음에 아, 이렇게 써야지. 충분히 그 다음에 이뻐. 아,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 요렇게 영작을 하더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시켜보니까. 근데 한국인들은 옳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영어적인 문법 관점에서는 틀렸다라는 거거든요. 이거 자연스러워 보이죠? 다시.
Enough는 시험에 나오면 뭐가 나온다고? 그 위치가 시험에 나와. 얘랑 이 모습이랑 비교해봐. 다르죠? 다르죠? 한국어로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영어로는 맞아 틀려. 이거 틀린 거야. 무조건 형용사나 부사가 먼저 나온 다음에 enough가 나와야 돼요. 그치? 그래서 enough pretty야, pretty enough야. You are pretty enough. 이렇게 말하셔야 돼. 그게 영어적인 문법으로 맞는 거라고. 한국어랑 다르니까 헷갈려서 시험에 나오기 좋은 거라고. 이해됐어? 오케이. 요거 알아주시면 되겠다. 써봐요. pretty enough라고. 그래서 시험에 나오면 요게 나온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우, 라떼 기가 막히구만. 라떼 is horse. 라떼 is horse. 자, 가보자. 어, 지금 책에 보면 볼래? 백이십사 페이지에 오백오십칠 번을 보면 여기에 바로 밑에 같은 문장이라고 하면서 so that 구문이 나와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여기 so 들어가 있지. 여기 that 들어가 있지. 여기 so that 구문이야. 자, 근데 so that 구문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혹은 중학교 때 공부를 했던 사람들이라면 뭐 이거 전환하는 게 시험에 나오기도 했어. 고등학교에서 뭐 나올 수도 있어. 어. 얘가 해석이 어때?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니까? So 너무 뭐뭐해서 that 주어 can't 뭐뭐 할 수 없다. couldn't 뭐뭐 할 수 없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사실 그게 본질은 아니고 잘 나오는 것도 아니야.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시험 나오기 좋은 건 뭐야? Enough. 이게 대빵이야. 실제 모의고사도 나오기 좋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so that 구문 그거 바꾸는 거는 그 중학교 때 많이 했지만 참 본질이 아닙니다. 난 불만이 많은 게 뭐냐면 중학교 때 하는 영어하고 고등학교 때 하는 영어가 뭐 되게 달라. 격이 커. 중학교 때 열심히 배워놓고서 고등학교 땐 그거 시험에 안 나오지? 이 얘기를 내가 자주 한단 말이야. 이를테면 우리 뒤에 관계대명사 두 문장 합치는 거 할 거거든? 근데 너 그런 거 시험에 나온 거 본 적 있어? 실업계도 안 나온단 말이야. 안 나와. 그러니까 완전히 약간 좀 갭이 느껴지는 그런 듯한 느낌? 아, 좀 불만이 있습니다. 뭐 개인적인 거지만요. 자, 그럼 봅시다. 그 주제는 표시하면서 갈게요. 너무나 민감해서 그 결과 뭐 할 수가 없어. 공개적으로 반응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혹은 하기에도 하면 되겠죠. 그 주제는 민감하다라고 끝내주세요. 공개적으로 반응? 그치. 요렇게 두 개 다 알아야 돼. 오백오십팔 번 갑니다.
자, 그 남자는 여기까지를 서술어 범위로 잡아주면 괜찮겠지. 충분히 똑똑하다는 거잖아. 현명하다는 거잖아. 뭐 하기에 뭐 할 만큼? 실수를 인정할 만큼. 요게 좀 어울리겠죠? 어, 하기에는 여기선 자연스럽지 않으니까 할 만큼 붙이면 되는 거란 말이야. 어. 자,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시험 나오는 게 어디라고? 요렇게. 다시 한번 써봐. enough는 which다. 밑줄이 요렇게 나올 거야. 오 번 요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맞는 거죠. 근데 enough wise로 나오면 뭐 한 거야? 틀린 거. 넘어갑니다. Fear. 공포라는 것이 can be so strong. 너무 뭐해서? 공포가 너무 크니까. 원인이죠? 그 원인 결과 나타내는 거라고 했잖아. 끊어야겠죠? 공포가 크니까 그 결과 뭐 할 수 있다? limit이라는 요런 방향성을 주면 되겠지. 사람의 행동을 제한할 수 있다라는 건 낮출 수 있다. 안 좋은 영향 끼친다라는 거지. 됐습니까? 오케이. 음. 그 문제가 너무나 중요해. 서 질문. 이거 정체가 뭐야? 문법적인 용어죠. to부정사 앞에 얘 있네요. 얘 뭐야? 이 동작에 대한 의미적인 주어 역할을 할 것 같은데 그 의미상의 주어죠. 은는이가라고 읽어야 됩니다. 나를 위해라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따라해봐. 내가 혼자 판단하기에. 뭐라고 시작. 그 문제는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야. 내가 혼자 판단하기에. 이렇게 되지만 이 문제가 너무 중요해서 그 결과 내가 혼자 판단할 수 없다. 둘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A, B, given, B. 이렇게 나오면 A가 B를 받다라고 했죠. 그래서 네가 이 생명을 받은 거야. 삶을 받은 거라고. 중간 부사절 끊어볼까요? 그럼 왜 받은 거야? You are strong enough. 충분히 뭐하니까? 충분히 세니까, 강하니까. 뭐 하기에? 뭐 할 만큼? 그 생명을 살아갈 만큼. 됐습니까? 어, 하기에 할 만큼 붙여주시면 됩니다. 문법 시험 나오는 건 여기서 뭐라고요? 여기 가장 좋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밑줄 그으시고 형용사나 부사를 먼저 집어넣은 다음에 enough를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예를 들어 이 번 집어넣고 나오는 거란 말이야. 얘는 맞는 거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되는 거지. 됐니? 그러니까 이렇게 밑줄 그어져 있으면은 주변 맥락 볼 필요, 볼 필요 없이 아, enough가 시험 나왔네. 이렇게 바로 판단할 수 있어요. 위치만 확인해 주면 되잖아. 자, 오백육십이 번. 자, 돌아옵니다. 표시 좀 한번 해볼까요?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그 말이죠. 어. 근데 앞에 무슨 어가 있어? not이라는 뭐, 무슨 어가 있어? 부정어가 붙을 때 해석이 조금 달라지거든요. 주의할 게 있어. 자, 돌아옵시다. 아까 전에 개념 적은 데다가 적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몇 개 했지? 세 개 했잖아. 여기 좀 칸 비워두고요. 너무나 형용사나 부사해서 동사할 수 없다. 얘도 있었지만 너무 뭐뭐하다 동사 하기에 얘도 있었죠. 어. 근데 여기에 지금 뭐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not과 never라는 not과 never라는 부정어가 들어갑니다. 그치? 그럼 그때는 너무 뭐뭐 할 수 없다. 그 해석법 같은 경우에는 먹히지가 않을 거야. 막 꼬이는 느낌이 들 거야. 안 된다는 소리야. 그때는 우리 두 번째 해석법이 있었죠. 하기에. 어. 뭐뭐 하기에 할 만큼 뭐뭐 정도로 정도로 요렇게 좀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정도로 하기에 할 만큼 정도로 추가해 주시면 돼요. 됐니? 음. 그럼 나머지도 똑같거든? 자, 다시 무슨 어가 있으면? 그러면 하기에 할 만큼 이것도 있지만 뭐를 하나 더 추가시키면 돼? 정도로 이 말만 좀 더 추가시키면 돼요. So as to나 enough to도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죠? 자, 그럼 볼까요? 아이의 비전, 시력이거든? 아이의 시력이 충분히 mature, mature, 발달하진 않은 거야. 뭐 할 정도로? 스크린에 집중할 정도로. 스크린에 집중할 만큼. 스크린에 집중하기엔. 알겠지? 어, 요런 거 할 정도로, 요런 거 할 만큼, 요런 거 하기에는 충분히 mature, 발달하지가 않은 거라고요. 됐습니까? 어, 다시 정리야. 우리 아까 전에 세 개 했었잖아. 거기에 뭐가 붙으면? not과 never라는 부정어가 붙으면은 이렇게 정도로 만큼 하기엔 문맥에 맞게 해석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그럼 가봅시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주관식에도 뭐 too to 구문도 나옵니다. So as to도 사실 빈도가 잘 안 나와요. 하지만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가장 잘 나오는 건 누구라고? enough야. 여기 왜 요게 나와 있는지 우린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한국말 아 헷갈리기 좋거든. 음, 한번 해보세요. 시작. 자, 전 내가 해드릴게. 자, 여러분들은 스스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은 pause 버튼을 누르고 한번 해보세요. 자, 밑줄 부분을 하면 되잖아. 모든 것이 나와 있으니까 얘는 은는이가 주어니까요. 뭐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 주어 다음에 서술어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서술어는 우리가 한국말은 어디에 있다고 했어? 뒤에. 근데 요거 설명했다야 설명되었다야? 뭔 동태를 써야 될 것 같아? 그래, 여기를 서술어 잡고 아 수동 써야지를 생각했어야 돼. 그럼 모든 것이 be 우선 이렇게 쓰란 말이야. 여기 비동사는 너네가 시제를 어? 한 번에 바꾸기가 초보자들은 헷갈려. 일 등급은 그냥 나오지. 근데 우리가 일 등급이 아니라면 우선 원형을 쓰란 말이에요. 원형 줄 겁니다. 그때 시제와 인칭은 마지막에 생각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표시해놓고서. 그럼 설명되었대. 근데 어떻게? 충분히가 들어갔으니까 충분히 명확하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충분히 명확하게인데 enough부터 쓰면 됩니까? 뭐부터 써야 돼요? 여기 쓸만한 게 뭐밖에 없어. 뭐? 말을 해봐. 그치. enough clearly 써야 돼? 그치. 아까 전 enough 구조를 알고 있으면 이제 to부정사 쓰면 되지 않을까? 마지막은 뭐 하면 돼? 내가 이해하는 거잖아. 정도로 뭐뭐 할 만큼 뭐뭐 하기에. 근데 누가 이해하는 거야? 내가 이해하는 거잖아. 그럼 to부정사의 어떤 동작의 주체, 즉 의미상의 주어가 어디 나와 있습니까? 그래서 나온 거야. For me to understand 쓰시면 됩니다. 됐니? 자, 그럼 마무리를 줘야죠. 그냥 넘어가면 안 돼. 항상 시제하고 인칭, 요게 여러분들 매스, 여스맥이거든? 수의 일치도 포함해서. 그럼 보자.
지금 수동인데 되었다래. 그럼 과거 써야 되죠? 과거. 그 다음 단수죠? Everything, everyone 단수 취급하잖아요. 그럼 과거의 단수는 was를 쓰면 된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됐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다 마쳤고요. 준동사가 다 끝났다 이거야. 그럼 이제 우리는 어디를 나가게 되냐면은 아, 준동사 끝난 줄 알았는데 분사구문 있네요. 자, 분사구문 영상 잠시 끊고 분사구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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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